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요 SX900 야마하 거 요 악기 각부의 명칭과 하는 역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 조금 더 자세하게 보길 원하시면 요 설명서가 있으니까 설명서 보시면 되는데, 이제 설명서 보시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말씀으로 이렇게 들으시는 것도 편하게 들으실 수 있다 생각이 됩니다. 자, 요 악기 늘 그렇듯이 이제 야마하 시리즈 같은 경우는 뭐 PSR S970부터 975, 뭐 PSR 950 이렇게 보시다시피 요 인터페이스 자체가 좀 비슷하기 때문에 크게 틀려진 건 없습니다. 예, 크게 틀려진 건 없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조금 두려워하시는 게 어디에 뭐가 들어있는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걸 모르시기 때문에 이제 제가 좀 설명을 간략하게나마 드릴까 합니다. 자, 이곳은 이제 아답터 연결하시는 곳이고, 어답터를 연결하시고, 예, 여기 이제 요거 4개는 아웃풋, 스피커로 연결하는 선을, 예, 여기 외부 출력을 해주는 선을 이곳에 연결하시면 되는데, 이쪽은 메인 아웃풋, 이쪽은 서브 아웃풋이라고 해서 아웃풋이 4개가 있는 겁니다. 예, 요게 이제 스피커로, 외부 스피커로 연결하는 라인을 이곳에 연결했다면은 스피커가 없는 악기를 야마하에 연결을 해서 쓰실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aux in단자, aux in단자, 이 3.5로 되어 있는 aux 스테레오 in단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뭐 M1이나 D50 같은 거 많이들 이 악기로 연결을 해서 많이들 쓰시는데, 스피커 없는 악기 아웃풋에서 aux in으로 들어가서 야마하로 소리가 나오게도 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 이제 마이크와 이제 기타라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기다가 마이크든지 기타든지 연결을 했을 때 마이크 기능과 기타 기능 요거를 조절해 줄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요거는 마이크든 기타든 연결해서 쓰실 수 있는 잭 구멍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크와 기타의 그 볼륨 자체를 조절해 줄 수 있는 gain knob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sustain 페달, 음을 올려줄 수 있는 sustain 페달이라든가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볼륨 페달을 연결하는 곳이고, 이 MIDI in out 같은 경우는 요즘들은 잘들 안 쓰시는데 예전 같은 경우는 다른 악기의 음색을 이 악기를 통해서 나오게, 혹은 이 악기의 소리를 다른 악기로 보낼 때 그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잭입니다. USB 단자가 이제 호스트 단자와 device 단자 두 개가 있는데, 이쪽은 이제 저희들이 뭐 MP3 같은 거 음악을 재생하거나 요럴 때 쓰는 거고, 요 호스트 단자 같은 경우는 컴퓨터 작업을 할 때 컴퓨터와 연결해 줄 수 있는 그 USB를 이쪽에 연결해서 쓰시면 되십니다. 자, 요렇게 후면부를 받고 이제 전면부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pitch bend라고 그래서 피치를 올렸다 내렸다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건데, 연주하시는 데 있어서 약방의 감초처럼 살짝살짝 이렇게 기교를 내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 야마하에서는 올겐을 쳤을 때 로터리라고 해서 레슬리 이렇게 굴러가듯이 해서 좀 빠르게 이렇게 굴러가냐 아니면은 이렇게 천천히 굴러가냐 요 역할을 해주는 건데, 음을 직접 들어보시게 되면은 자, 요런 식으로 조금 더 이제 영어를 말할 때 이렇게 발음을 혓바닥을 이렇게 좀 빠르게 굴리냐 좀 느리게 굴리냐 요런 스타일로 하는 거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ACMP라고 써 있는 거는 accomp 버튼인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꺼지게 되면은 리듬을 쓸 때 코드를 잡게 하게끔 이제 잠궈주는 코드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 다음에 OTS 링크라는 거는 내가 fill-in을 이렇게 A, B, C, D variation은 이렇게 바꿨을 때 음색 또한 바뀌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버튼이고, auto fill이라는 거는 리듬을 A에서 B로, B에서 C로 바꿨을 때 요걸 끄고 바꾸게 되면은, 자, 요 상태에서 끄고 바꾸게 되면은 그냥 무미건조하게 이렇게 바뀌는데, 요걸 키고 바뀌게 되면 여기서 여기 바꿀 때 중간에 이제 fill in이라고 해서 빈 공간을 채워주는 이런 스타일의 느낌으로 그 리듬 변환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주는 버튼입니다. 자, 요거 인트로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노래방에서 노래하기 전에 전주 나오죠? 그 전주 역할을 해주는 그 버튼입니다. 베리에이션은 뭐냐면은 어떤 하나의 리듬을 쓸 때 리듬이 A, B, C, D로 갈수록 조금 더 화려해지면서 조금 더 노래, 연주에 재미를 주기 위해서 다양하게 한 리듬 안에서 변화를 시켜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A, B, C, D로 바꾸지 않으시더라도 그냥 A로 하나로 쓰셔도 되는데, 조금 이제 숙달이 되시고 좀 재미있게 쓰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끔씩 바꿔주시면은 아마 조금 더 신나게 바꿔주실 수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요 브레이크는 뭐냐면은 이제 리듬을 쓸 때 발라드 같은 경우는 정점에 가서 딱 노래가 멈췄다가 다시금 싹 이렇게 갈 때 그런 역할을 해주는 fill in인데, 그것도 이제 약간 fill in, 기각기와 비슷한 건데, 요게 이제 한국형 리듬에는 들어간 것도 있고 안 들어간 것도 있기 때문에 자체 리듬 쓰실 때는 아마도 이렇게 브레이크에 불 들어와 있죠. 예, 그때는 이렇게 멈췄다가 다시금 이렇게 가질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 엔딩은, 예, 요 엔딩 부분은 말 그대로 여기 인트로가 전주였으면 얘는 후주입니다. 노래방에서 이제 끝날 때 노래 다 마치고 혼자서 이제 알아서 또 이렇게 꺼져, 이렇게 점점 반주를 간주로 해서 후주로 해서 점점 이제 노래에 맞춰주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synchro stop과 스타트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스타트 스탑이 따로 있죠. 요거는 말 그대로 그냥 리듬의 시작을 알리고 멈춤을 알려주는 버튼이고, synchro start는 요걸 눌러놓게 되면은 이렇게 스타트에 깜빡거리고, 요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는 코드를 바로 눌러주시면은 바로 리듬이 시작됩니다. 자, 요게 안 들어와 있을 때 코드를 눌렀을 때는 리듬이 시작을 안 하는데, 요게 들어와 있을 때는 이렇게 깜빡거리고 코드를 눌러주심과 동시에 이렇게 리듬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스탑은 뭐냐? 우리가 이제 리듬을 쓰고 손을 띄어도, 이렇게 손을 띄어도 리듬이 계속 나오는데, 손을 띄었을 때 리듬도 끊어지길 원하시면은 이 stop까지 눌러 놓으시게 되면은 눌렀을 땐 리듬이 나오다가 손을 띄었을 땐 리듬이 안 나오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그쵸? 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원하시는 취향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는 거고, 요 registration bank는 뭐냐면은 요 안에 8개만 집어넣는데 하나의 bank에 그 외에 또 다른 bank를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그 registration bank를 이렇게 생성해주는 역할을 하는 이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 freeze 기능은 뭐냐면은 내가 1번부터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을 바꿨을 때 리듬과 음색이 같이 바뀌게 되는데, freeze를 눌러놓은 상태에서 바꿔주시게 되면은 리듬은 계속 하나의 리듬이 나오고 소리만, 자, 이런 식으로 소리만 바뀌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것도 익숙해지시면 굉장히 편하다고 봅니다. 메모리 버튼은 뭐냐면은 내가 리듬과 음색을 찾아서 여기 안에다가 저장을 할 때 누른 상태에서 저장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억 버튼입니다. Registration memory 1번부터 8번은 내가 종류별로 담아 놓을 수 있는 번호를 지정해 주는 곳이고, 이 원터치 세팅은 뭐냐면은 하나의 리듬에 4개의 소리를 별도로 집어넣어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의 역할을 하는 버튼입니다. 그 다음에 multi-pad control은 뭐냐면은 이런 효과음을 나타내주는 역할을 하는 버튼이고, stop은 이런 효과음을 멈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요 octave up down은 이 음색을 여기서 나오게, 요 음색이 여기서 나오게끔 해주는 역할을 하는, 예, 이런 식으로 옥타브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버튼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기 액정의 좌우측으로 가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전원 버튼, 요거는 볼륨 버튼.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조금 빠르게 하겠습니다. 너무 디테일하게 하면은 지루하실 것 같아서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 전체 볼륨 버튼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송이라고 그래서 USB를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 여기 스타일이라고 나와 있는 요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10개 버튼, 리듬을 골라줄 수 있는 버튼입니다. 락 리듬, 댄스 리듬, R&B, 재즈, 라틴 이렇게 나와 있고, 끝에 가면은 한국형 리듬, 이렇게 저장해 놓은 그런 리듬들이 나오는 역할을 해주는 거고, 요 assignable이라는 거는 라이브 컨트롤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음색을 연주 도중에 이렇게 이펙트를 줘서 조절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리버브라고 해서 음의 울림을 어느 정도 줄 거냐, 이런 역할을 해주는 버튼이고, 이 transpose는 음을 반음씩 내리고 올리고 하는 버튼입니다. 요 템포는 이 리듬의 빠르기를 정해주는 역할을 하는 버튼이고, 이 리셋 버튼은 다른 사람의 반주를 맞춰주다가 다른 사람이 노래를 틀렸을 때 첫 박자로 가주는 역할을 하는 이 리셋 버튼입니다. 그 다음에 이 믹서 EQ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리듬과 스타일, 볼륨 이런 것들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버튼이고, 이렇게 exit 눌러서 첫 화면으로 가시면 되고, 예, 그 역할을 해주는 거고, 이 assignable 스위치가 이제 A, B, C, D, E, F까지 6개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half variation fill-in, 여기 같은 경우는 조금 요거는 나중에 따로 저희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요 메뉴에 들어가서 이 assignable 스위치에 어떤 한 역할을 이제 여기에다가 주어지면은 뭐 여기 안에 들어가서 뭐 조절을 해서 이렇게 안 하고 여기 상태에서 바로바로 조절을 할 수 있게끔, 설령 여기다가 이제 assignable 스위치 A에다가 start stop을 넣어놓게 되면, 여기에 start stop을 넣어놓게 되면은 여기도 있지만 요거 가지고도 스타트와 스탑을 정해줘서 따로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요 스위치에 대해서는 별도로 따로 제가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화면 우측에 이제 메뉴 같은 경우는 인간으로 따지면 약간 두뇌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건데, 여기서 이제 모든 기능 메뉴라든가 lyric 가사, 뭐 템포, 뭐 이제 demonstration, 모든 걸 조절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요 메뉴 버튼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선 크게 만질 필요가 없고, 요건 이제 마이크 세팅 기능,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이제 음악 같은 거 플레이하는 플레이리스트 나와 있는 목록 같은 거 나와 있는 거고, exit 요거 같은 다이얼 같은 경우는 템포 같은 거 이렇게 눌러서 숫자가 나와서 돌려주시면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다이얼 패드고, increase decrease는 하나씩 올리고 내리고 하는 역할을 해주는 거고, exit는 핸드폰처럼 홈 화면으로 가주는 홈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 엔터 버튼 같은 경우는 어떤 이제 작업을 수행하고 거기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승인을 받을 때 승인 도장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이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말 그대로 소리, 예, 소리 역할을 해주는 거고, 올겐 소리, 기타 소리, 여러 가지 소리가 있고, expansion user에 들어가게 되면은 <clears throat> 저희가 만들어서 넣어놓은 그런 사운드가 나오는 거고, 보이스 이펙트라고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하모니와 이렇게 조화를 이뤄서 나와주는 아르페지오 혹은 하모니의 역할을 해주는 버튼과 sustain, 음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버튼. 그러니까 음색, 소리에 있어서 효과를 줄 수 있는, 직관적으로 효과를 줄 수 있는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part select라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별도로 이제 영상 촬영을 해드릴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라이트 1, 라이트 2, 라이트 3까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내가 음색을 위에 거 같은 경우는 바꾸고 싶을 때 1을 누르고 소리를 바꾸게 되면 1 소리가 바뀌고, 라이트 2번을 누르고 소리를 바꾸게 되면 라이트 2번 소리가 바꾸고, 라이트 3번을 누르고 소리를 바꾸게 되면 라이트 3번 소리가 바뀌는 겁니다. 자, 라이트 3에 놓고 내가 소리를 바꾼다고 해서 지금 요 나오는 소리, 요 소리가, 자, 이렇게 바꾼다고 해서 요 소리가 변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라이트 3 요게 켜졌을 때 요 소리가 바뀌는 거지 요 소리가 바뀌는 건 아닙니다. 요 소리를 바꾸시기 위해서는 이렇게 라이트 1에 놓고 바꾸셔야지만 요 상태에서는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지금 대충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놨는데, 요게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이제 매뉴얼 보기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설명 한번 듣고 각 부의 명칭과 역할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이렇게 심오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